최근 진행된 인터뷰에서 박지현은 유명 스타가 된 소감과 그것이 자신의 일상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털어놨다. 지현은 무대 위에서 유명세를 탔을 뿐만 아니라 슈퍼마켓에 갈 때도, 버스를 탈 때도, 서점에 갈 때도 팬들의 사랑을 느낀다. 마스크를 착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지현은 모두의 인정을 받으며 따뜻한 인사를 받았다. 그는 이것이 정말 놀랍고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인터뷰 내내 지현은 자신의 콘서트에 대해 이야기하며 관객들의 뜨거운 호응을 직접 느끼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그들의 열광적인 지원은 그에게 음악에 대한 열정을 계속 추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는 더 많은 동기를 부여합니다. 지현은 팬들로부터 받은 미소와 긍정적인 태도가 큰 격려가 되었고 늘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다고 털어놨다. 박지현 역시 음악을 통해 항상 좋은 영향력을 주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음악이 자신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며 음악을 통해 사람들을 감동시키는 능력이 가장 자랑스럽다고 강조했습니다. 지현은 자신의 음악이 누군가의 인생을 조금이라도 바꿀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충분히 의미가 있다고 말했다. 대화 도중 지현은 한국 음악의 전통과 현대적 요소를 결합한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언급하는 것도 잊지 않았다. 그는 이러한 혼합이 자신의 음악을 풍성하게 할 뿐만 아니라 젊은 층부터 노년층까지 다양한 세대의 청중과 소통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믿습니다. 지현은 영감을 전파하기 위해 계속해서 음악에 대한 새로운 혁신을 실험하고 창조할 것이라고 단언했다. 지현은 자신의 예능 행보를 변함없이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깊은 감사를 표했다. 그는 그들의 사랑과 뜨거운 환호가 자신이 무대에서나 인생에서 더 자신감을 갖게 하는 중요한 자원이었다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지현은 팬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다. 개인적인 감동을 전달하고 사람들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고품질의 음악 작품을 전달함으로써 인터뷰를 통해 박지현은 음악적 재능은 물론 말 한마디 한마디에 겸손함과 진심을 드러냈다. 이는 그와 팬들 사이의 끈끈한 관계를 강화하는 데 기여했으며 그의 경력 여정 내내 팬들은 그를 더욱 사랑하고 지지하게 되었습니다.